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무성한 나무가 아닌 열매 맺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님께서 시장하십니다. 그런데 멀리서 잎사귀 있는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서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보셨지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무화과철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무화과를 저주하시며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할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성전에 들어가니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 돈 바꾸는 자, 비둘기 파는 자들이 있어 예수님께서 의자를 엎으시고 쫓아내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치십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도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니 아침에 지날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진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될 것임을 말씀하시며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서서 기도할 때에 어떤 사람들과 등진 일이 있다면 그 사람을 먼저 용서해 줄 것을 말씀하시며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사하여 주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무화과 나무 비유는 단순히 이기적인 예수님의 저주가 아닌 무성한 잎을 가진 무화과 나무처럼 겉으로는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지만 실제로는 어떠한 신앙적 열매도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책망이었습니다. 즉 유대인들의 외식적인 삶의 태도에 대한 경고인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가르치시고 교훈하시는 예수님, 하나님을 이용하지 않길 원하시는 예수님, 하나님만 예배하길 원하시는 예수님, 의심하지 말고 믿고 기도하길 원하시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말이 아닌 말씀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입술의 고백을 넘어 삶의 고백만이 무성한 가지가 아닌 열매 맺는 가지가 됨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성전은 하나님만 예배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성전은 변질되어 하나님을 이용하여 돈을 벌기 위해 모인 자들만 가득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하는 자들의 모임은 성전이 될 수 없습니다.
도둑의 소굴일 뿐입니다. 택함 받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어 우리는 도둑의 소굴이 아닌 은혜의 소굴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믿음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 믿음으로 구할 때 무엇이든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구하여도 얻지 못함은 정욕 때문임을 기억하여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않는 삶 살기 원합니다. 내 욕망 성취를 위해 예수님을 이용하지 않고 존경하고 찬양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구할 수 있는 삶, 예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성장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